자, 이제 새로운 손님 맞이해야죠.
아이유 그리고 비에이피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네, 먼저 백 회 축하 멘트 부탁드립니다.
아이유 씨부터.
네네.
네, 어, 쇼챔피언 제가 분홍신에서도 또 쇼, 쇼 그 트로피도
아,
아, 예,
주셨어요.
예, 예, 예.
챔피언송. 예,
쇼 그
<laughs> 네.
예. 그 그거를
트로피를.
네, 그래서
예.
주군요.
<laughs> 너무 감사한데
예.
예.
벌써 백 회나 됐다고 하시니까 진짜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저를 좀 자주 불러주셨으면
네.
아,
좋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그리고 비에이피 여러분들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예.
자.
네, 어, 쇼챔 저희가
네, 어 사실
뭐 다른 얘기 하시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아, 예.
네, 어
음.
근데 얘기를 듣자니 평소에 용화 씨랑 아이유 씨랑 그 음악적인 조언을 많이 해주는 사이라고 들었어요.
네. 어.
맞습니까?
어, 예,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예.
잠시만요. 오늘 처음 만나는 건 아니죠?
예.
아니 아니요.
예.
금시초문 표정이 나왔어요.
<laughs> 예.
예.
아니요.
아니 조언은 실제로 해줘요?
예, 서로 그 음악 많이 들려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아.
예.
아이유 씨 그러면 이번에 노래 어떠신지?
네, 네.
네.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끝.
네, <laughs> 진짜 좋고 정말 자주 듣고 있어요.
끝.
아 그래요.
어.
수록곡들도 다 너무 좋고.
예. 아니 그럼 용화 씨에게 여쭤볼게요.
야. 네.
네네.
아이유 씨 노래 중에서 가장 본인 스타일의 곡.
네.
전 금요일에 만나요.
아, 금요일에
아, 감사합니다.
예.
만나요.
아 예.
아유.
좀
그것도 직접 만드신 노래라서
아, 예, 제가 썼습니다.
네.
서로 자작곡을 칭찬해 주시네요.
예.
홍보해 홍보하고 있습니다.
역시 언제나 이게 통장.
예. 신동 씨도 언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예, 밥이나 만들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또 쇼챔 백 회의 역사 속에서 챔피언, 네네.
예, 제가 이번에 쇼챔
이어서 역대 최고 시청률 부문입니다. 다음은 역대 최고 시청률 이 위 국민 여동생 아이유가 이 위에 등극. 흔들림 없는 라이브와 완벽한 스윙 댄스로 눈과 귀를 정화시켜주신 아이유씨. 아이유씨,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쇼챔에서 자주 인사드리는 아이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자칭 타칭 댄싱 머신으로 거듭난 아이유씨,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어, 정말 깜짝 놀랄 사실이 하나 있어요.
아, 예.
비에이피, 정말 우리 쇼챔이랑 인연이 너무 깊어요.
와.
<laughs> 그죠? 예. 어, 정말 최초로 일 등을 여기서 또 했었고, 그리고, 네네.
어, 그렇죠. 어떻게 된 겁니까? 누구예요?
예?
힘찬 씨 친척이에요?
어 노고에 감사를 드리고요.
저 죄송한데 갑자기 왜 일 위 수상 소감을 하시는
예.
예, 네, 그리고 또 네.
거예요? 예. 다른 분들 생각은 또 어떤지 한번 들어보죠.
네.
예. 어때요?
아, 지금 서로 넘기지 마시고 우리 젤로 씨.
예. 젤로 씨? 네. 네. 아, 사실 많이 출연해 주신 것도 저희에게 뭐 감사한 일이죠.
좋아요. 예. 아, 그럼요.
예.
예.
자.
No, 그리고 아이유 씨가 여자 가수들 중에 시청률 일 위로 뽑혔잖아요.
음.
시청률 잡, 뭐 아이유 씨 매력이 뭐라고 <laughs> 생각해요?
어, 시청률을 잡는 아이유의 매력.
네, 죄송합니다.
어, 우선 또 쇼챔피언이 워낙에 또 시청률이 잘 나오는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어, 야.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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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제가 또 쇼챔피언을 유독 또 열심히 했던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음.
어, 그래요?
아.
뭐 의상이라든지 뭐 그런
어?
네.
것도 그 보통 음악 방송이 수목금토일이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아, 화요일도 이- 더쇼가 있죠.
어, 예, 예.
네네네.
근데 보통 수요일 날 쇼챔을 <laughs>
굳이 여기서 다른 방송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 아이유 씨.
아니, 왜? 왜 다 얘기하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음악 중심 뭐 이런 거 다 얘기하지 왜?
예. 조심하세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수요일 쇼챔부터 <laughs>
기대하시오, 쇼, 쇼.
네.
한 주의 음악 방송을 시작하기 때문에 가장 또 긴장이 많이 되기도 하고 예쁘게 하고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예.
어, 예.
아,
어, 특별하네요.
어.
그러면 씨엔블루랑 비에이피가 볼 때 아이유 씨의 매력이 뭔 것 같아요?
네.
시청률을 잡는 매력이 있다. 어떤 게
어.
어, 남자들이 음.
있을까요?
지켜보는 매력은 좀 다를 수도 있어요.
예, 예, 다르죠. 용화 씨?
네, 어, 아이유 씨 매력은 만능 만능이시네요.
아, 만능이다.
만능.
네.
저 종현 씨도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예.
단점이 없으신 것 같아요.
단점이 없다.
단점이 없다. 아, 최고의
이야.
야, 예, 예.
칭찬이다. 자, 이렇게 되면 비에이피가 할 말이 없을 텐데.
예.
자, 뭐죠?
자.
어떤 이유 때문에 시청률 일 등을 잡는 걸까요?
어 <clears throat> 일단은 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한마디 들어보죠.
아, 예, 농담이에요.
예, 예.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아, 너무 완벽하신데 노래도 너무 잘하시고
네. 어, 노래 잘하고.
예.
얼굴도 너무 이쁘시고
어,
어.
또 끼도 너무 많으신 것 같고 배울
아.
예.
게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와, 이쯤 되면 아이유 씨가 굉장히 민망해서.
예. 아니, 이쯤 되면 사실 아유, 아니에요 해야 되는데 그냥 음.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니, 근데 전 궁금한 게 또 하나가 있는 게 뭐냐면, 이거 아직 시청률 일 위가 안 나왔어요.
예. 아, 그래요?
그죠?
아, 맞아.
일단 아이유 씨가 여자 시청률 일 위라면 전체 시청률을 또 누가
이 위, 네.
예.
일 위를 했을지, 예.
여러분, 누굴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과연 누굴까요?
예. 비에이피 분들 알아요?
저희는 개인적으로
응?
네.
비에이피?
어,
좋겠지만 아니 아니 아니요
이야.
어, 예.
비비였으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씨엔블루 선배님들이지 않을까
네.
어, 예, 예,
와, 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잠시만 조금만 더 솔직을 해.
그러니까 비에이피가 받았으면 좋겠지만 앞에 씨엔블루가 계시지만 비에이피였으면 좋겠다.
네. 블루도 있고 비에이피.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씨엔블루 분들은 누굴 것 같아요?
좋아요.
저 제가 생...
진짜 진짜. 예, 예.
예, 아이유 씨는?
저는 어, 태진아 선배님이 아니실까.
어, 가, 갑자기 태진아 선배님을.
오, 갑자기.
예. 어, 그럴 수도 있어요.
이야.
어, 태진아
몰라요.
몰라요.
선배님이시지 않을까.
모르는 겁니다.
예.
예.
내리네요. 우리 사랑 싸워 쌓이네요. 내렸지요. 우리 사랑 우리 처음 만날 때도 하얀 눈이.
예.
선배님.
어서 오시죠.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시죠.
반갑습니다.
예. 아, 야,
반갑습니다.
선배님
뜻깊네요.
예, 예.
마이크 부탁드립니다.
아, 요 마이크 말고, 예, 요
마이크.
예, 예.
마이크 저희 주시고, 예, 요, 여기 이제 마이크 같이 쓰시면 돼요.
예, 예. 저희 거 주시고, 저기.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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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자, 어, 선배님 죄송한데 선배님이 앉으셔야 저희가 다 앉을 수
반갑습니다.
예.
있습니다. 예.
네.
아, 앉으셨어요, 앉으셨어요.
아, 예. 어, 예, 예.
예, 예.
아, 이제 앉아도 돼요. 예, 예.
아, 이제 앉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예, 최고입니다.
너무 좋은 말이다.
그리고 우리 태진 선생님.
몰래 카메라가 있어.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요즘 막 대세 그룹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
어유, 그렇죠.
엑소도 있고 씨엔블루 있죠, 비, 비, 비에이피 있죠, 아이유 있죠,
비에이피요. 예, 예.
맞아요.
엠버 있죠.
예.
은정 있죠.
다
어, 예.
근데 대선배님들 중, 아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근데 선배님 진짜 에너지가 넘치시잖아요.
네.
근데 이 에너지
지금은 갈라져 있어요.
아, 조금은.
그러니까 전부 다 우리 후배들 아이돌들이 그냥 거기서 일 등, 이 등 다 하셨어요.
네. 아니, 갑자기
우리 아이유 옆에 뭐 주현미 씨 앉아 있고.
아, 너무 좋겠다.
그거 좋잖아.
어, 너무 좋겠다.
너무 좋아요, 저희는.
한마디로 저희가 가만 들어보.
가수분들이 함께하지 못하고 있다.
예.
네.
아, 예.
아니 그러면은 이제 쇼챔
네, 온 가족이 볼 수 있게끔.
어, 아, 온 가족이 다 시청할 수 있게끔.
네, 시간대도 딱 좋고요. 그렇죠?
네, 맞아요.
시간대 딱 좋아요, 아주.
네.
예.
예.
네, 아이유 씨랑 씨엔블루도 쇼챔피언이 이랬으면 좋겠다. 혹시 바라는 점 있나요?
어, 저도 뭐 지금 이대로도 정말 참 좋은 것 같고요.
지금
어, 예.
네. 그리고 또 저 아이유도 더 자주 불러주시는 쇼챔피언이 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예.
네, 씨엔블루는 어때요?
아, 좋아요.
아, 저도 어,
감사합니다.
좋다.
자, 이제 그러면 아이유 씨와 씨엔블루의 무대를 만나봐야 되는데 먼저 두 팀은 준비해 주시죠.
네. 네, 예,
예. 저희가 이게 또 생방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저희 앞을 지나갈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너무 놀라지 마세요.
네네네네.
그냥 자연스럽게 지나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지나가시면 됩니다.
예, 그냥, 예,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돼요.
예, 지나가시면 돼요.
예, 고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아이유 씨가 준비가 된 것 같은데요.
어, 예, 예. 어, 지금 호흡을 가다듬고 지금 예, 소파 위에서 <laughs> 예.
예.
다리 꽂고 있어요.
저희가 여기서 큐를 안 주면 계속 저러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여덟 시 반까지 이러고 있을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럴까요? 진짜 괜찮은데요?
한번 있어볼까요?
예.
쉴까요?
자, 저희가 방송사고 한번 내보죠. 가만히 한번.
예, 예. 아, 아이유 씨가 급해서 아, 예, 어떻게 해.
일 분간.
자, 빨리 소개해드리죠.
쇼챔피언이 벌써 백 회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번에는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 여자 가수 부문 이 위는
엄청 격렬한 댄스를 보여드릴게요.
격렬한 댄스에도 흔들림 없는 명품 가창력을 선보인 아이유의 분홍신. 이어서 외모와 실력, 매너까지 겸비한 쇼챔 스태프들이 뽑은 가장 기억에 남는 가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실력과 매력 둘 다 가진 여자죠. 아이유! 볼수록 새로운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고수는 다 보여드리지 않는 법.